네, 안녕하세요, 타읽남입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오후 세 시 십육 분 지나고 있고요. 주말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위쪽 날짜 잘 보세요. 시월 오일 토요일날 십이근 이십오 퍼센트 수익, 시월 칠일 오늘 새벽 한 시 사십 분경에 오브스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누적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타읽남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백 퍼센트 싹 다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이번 주에도 이러한 급등 수익 챙기시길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비용 요구 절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앱토스입니다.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면 주말간 수익 챙겨간 십익 오브스처럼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우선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세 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매우 강력한 저항 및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는 건 상승으로든 하락으로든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현재 앱토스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 구월 중순을 기점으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바로 이 부분이죠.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의 강력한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지지에 안착하는 테스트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이후 이번 달에 들어 해당 지지가 깨지는 듯 싶었지만 곧바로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현재는 반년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완벽하게 위쪽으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주요 매물대의 저항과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점에서 현재 앱토스의 상승 추세는 그 어느 코인보다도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꾸준히 하락이 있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차트에 뚜렷하게 남아있을 뿐이죠. 따라서 현재 완벽한 상승 단서들을 갖춘 앱토스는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으며 본격적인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시작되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전고점 이만 팔천 원 부근까지의 폭발적인 수익도 노려볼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 정보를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십 원 한 장 절대 안 받아요. 그러니까 몇 년 만에 돌아온 기회의 시장에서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챙기셔갖고 우상향하는 계좌 계속 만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앱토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